안녕하세요, 황제농원입니다. 오늘 호랑이콩을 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어요. 이미 뭐 지지대나 뭐 오이망 같은 거를 다 쳐놨는데 이렇게 스무 자리에 이미 다 돼 있어요. 어, 오늘 이 자리에 호랑이콩을 심을 거고요. 어, 이미 구멍은, 구멍은 다 뚫어놓은 상태고요. 지금 이제 심기만 하면 되는데, 어, 씨앗은 작년에 수확했던 거 이거를 이제 심을 거예요. 어, 지지대 같은 경우는, 호랑이콩 같은 경우는 조금 높게 이렇게 좀 하시는 게 좋아요. 제가 지금 지지대 세운 게 이 미터가 다 넘고요. 어, 꽤 크죠. 근데 호랑이콩이 위에까지 다 타고 올라갑니다. 어, 호랑이콩은 넝쿨성이라 위로 이렇게 많이 타고 올라가고요. 어, 넝쿨이 이렇게 많이 올라갈수록 콩이 그만큼 또 달린다고 봐야죠. 오늘 심는 거는 뭐 이미 구멍은 이렇게 다 뚫어 놨고요. 다 뚫어 놨는데, 어, 오늘 이거를 다 심어야죠. 씨앗은 한 두 개 정도에서 세 개 정도 넣으시면 될 것 같고요. 어, 저 같은 경우는 한 세 개 정도를 넣어요. 세 개 정도가 딱 좋은 것 같아요. 지금 심게 되면은 칠월 달에는 수확이 된다고 봐야죠. 칠월 달에 칠월 중순 정도면 수확이 거의 다 될 거예요. 어, 제가 좀 해마다 조금 빨리 하는 편인데, 어, 저희 있는 쪽이 조금 따뜻하고 그래서, 어, 한 삼월 중순 정도면은 호랑이콩을 심어요. 작년에는 삼월 초에 호랑이콩을 심었었는데, 어, 올해는 조금 작년 비해서는 조금 늦게 심고요. 보통 호랑이콩 같은 경우는 사월 초에 주로, 주로 많이 심죠. 근데 저는 조금 빠르죠. 이 짝이 좀 따뜻하니까, 어, 조금 이르게 시작합니다.
세 개씩 넣고 뭐 이렇게만 넣어주시면 간단하고요. 어, 호랑이콩은 재배는 솔직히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조금 편한 것 같아요. 근데 단지 시작할 때 이 지지대를 이렇게 해주고 어, 오이망을 이렇게 쳐줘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게 조금 번거롭고요. 그것만 해주면은 나머지는 괜찮을 것 같아요. 또 잘 크고요. 잘 큰다고 봐야죠. 잘 크고 병도 별로 없고, 호랑이콩이 제가 해마다 이렇게 하지만은 병이 없어요. 이렇게 병이 없더라고요. 이거 잘 크는 것 같아요. 어, 이제 콩이 이제 달리기 시작하면은 그때 복합비료나 어, 웃거름으로 한번 넣어 주시면은 어, 좋더라고요. 어, 이 지지대도 보시면은 이렇게 좀 튼튼하게 해놨는데, 아, 이 태풍 불면은 그 계산해 갖고 좀 튼튼하게 하는 게 좋더라고요. 이게 넝쿨로 이렇게 위에까지 바짝 올라간 상태에서 지지대가 좀 약하면은 태풍에 넘어갈 확률이 있기 때문에 항상 좀 튼튼하게 합니다. 이게 또 호랑이콩이 자라면은 이 망 사이로 꽉 차죠. 넝쿨이 꽉 차고, 그리고 또 이렇게 보면은 이게 흔들리죠. 흔들려도 얘는 말뚝을 지지대를 굉장히 많이 박, 박은 상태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. 이것도 이렇게 흔들려야지 또 좋아요. 이게 너무 안 흔들리면은 또 안 되고요. 호랑이콩이 이게 흔들려야지 좀 좋은 것 같아요. 얘들이 또 잘 크고 그렇게 하는 것 같은데, 이렇게 오늘은 이 호랑이콩을 다 숨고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지금 호랑이콩을 다 숨어 놨고요. 아, 이제는 다 끝났는데, 아, 뭐 숨는 과정이나 이런 모습을 조금 보여줬으면 하는데, 이 영상을 혼자 찍다 보니까 그렇게 못하는 점 좀 양해 부탁드리고요. 어, 제가 지금 숨은 자리 이렇게 보시면요, 어, 이렇게 다 깨끗하게 잘 됐어요. 올해도 호랑이콩, 호랑이콩이 좀 잘 되어 갖고 어, 좀 잘 됐으면 좋겠어요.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